네, 2분 불교 역사입니다. 저는 지금 비엔티엔 탈로왕 사원 황금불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저 불상 상륜부 중앙에서 조금 3분의 2 높이의 부처님의 갈비뼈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습니다. 자, 부처님은 29세 때 네팔 석가족의 왕자를 신분을 박탈 버리시고 바로 가출하셔서 35세까지 저 보리수나무 어디 보이나요? 저기 보이는 보리수나무 밑에서 성도를 하세요. 그리고 79세에 열반에 드십니다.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고 다비식을 거행하니까 부처님의 몸 안에서 18,000과의 사리가 나옵니다. 머리에서 나오는 정골사리, 신체에서 나오는 진신사리. 자, 라오스나 태국이나 버마나 스리랑카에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어가지고 한국에서 많은 불자님들이 그곳을 가십니다. 그러나 여기서 아셔야 될 사실, 한국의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더 많이 모셔져 있어요. 예, 첫 번째로 경상남도 양산 통도산, 영취산 통도사에 우리나라의 불보사찰이죠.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보셨던 국내 최고 고지대의 암자 설악산 봉정암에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립공원 평창 동계올림픽 열렸던 오대산 적멸보궁, 상원사의 말사암자인 적멸보궁에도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 6대 단종대왕, 소년대왕, 너무 비운의 운명을 마치신 단종대왕을 모시고 있는 강원도 영월의 장릉 앞에 있는 법흥사에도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네 군데, 그 다음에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저 경기도 양주군에 가면은 또 법흥사라는 절이 있는데 그곳에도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강원도 설악산 가시려면 한계령 넘을까 미시령 넘을까 진부령 넘을까 하시죠? 예, 인제에서 그 고성으로 빠져나가는 미시령 넘어가지고 바로 도착하면서 내리막길에 있는 강원도 금강대찰 건봉사의 부처님의 어금니 사리가 모셔져 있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우리나라가 부처님의 진신사리수로서는 세계 챔피언급입니다. 이상 2분 32초 불교 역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제가 어저께 영상에 <laughs> 메기구이하고 개구리 숯불에 구운 거 올렸더니 그거 먹으면 정력이 좋아지냐고 문의를 한 세 분이 해오셨어요. 여기 많으니까 싸고 좋아서 여기 와서 그것만 먹으면은 회춘이 되시냐고. 아니에요. 우리가 한국에서 장어라든지 뭐 삼계탕을 드신다든지 오탕을 드신다든지 그것은 스태미너식이죠. 고칼로리, 고단백질.
그런데 장어를 드셨는데 갑자기 좀 정력이 좋아진 것 같다 하는 거는 장어가 가지고 있는 남성 호르몬의 그 요소가 되는 것이 있고, 장어 드실 때 아마 생강이랑 마늘이랑 같이 드시거든요. 부추하고. 그 부추, 생강, 마늘에 있는 그 혈관을 조금 청소해주는 그 성분 때문에 갑자기 정력이 좋아진 거로 느껴지시는 거예요. 절대로 메기나 개구리나 굼벵이나 뭐 메뚜기 튀긴 거 이런 거 먹어서 정력이 좋아지는 식품은 절대 아니라는 거 오해 없으시라고 밝혀드리는 것입니다. 오셔서 편하게 생활하시고요. 느긋하게. 그러면 몸은 좋아지게 돼 있는 것이랍니다. 잔잔한 작은 호수는 우리 마음에 평온함을 준답니다. 이제 라오스 비엔티엔 날씨가요, 더워지기 시작했어요. 어제 비가 오고 오늘 낮 햇볕이 훨씬 강렬해졌어요. 그래서 훅 하고 더운 느낌이 옵니다. 이제 이틀 후면 3월이죠? 네, 3월이면 더워질만 합니다. 4월 달에는 42도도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해집니다. 라미도 지금 유치원 끝나고 라미 엄마하고 비엔짠 백화점 조그만 호숫가에 왔답니다. 한국은 정말 갈 곳이, 라미가 동생 만났어요. 갈 곳이 정말 많지요. 한국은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레저 단지도 훌륭하고. 이라미 안녕하세요. 근데 라오스는 제가 뭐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비엔티엔 시내에는 별로 갈 곳이 없어요. 시내 사원, 그리고 여기는 뭐 레저 단지라든지 테마파크 그런 게 전무하죠. 파도풀장이 아이텍몰 근처에 하나 있는데 시설이 좀 노후돼 있어요. 그래서 한국 수준에 맞춰서 그 에버랜드급 생각하고 오시면 야, 이거 무슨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라오스 서민 어린아이들은 거기 정말 1년에 한 번 정도 가기도 힘들답니다. 그래서 간혹 보면 우리 여기 교민분들이 반비행이나 루앙프라방 시골 어린이들을 1년에 한 번 정도 10명, 20명 단위로 이렇게 데리고 와서 비엔티엔 시내 구경도 시켜주고 또 교민분들끼리 십시일반 나눠서 후원도 하고 좋은 일도 하는 그런 사례가 1년에 두세 번씩 있습니다. 제가 유튜버를 하면서 그 라오스라는 컨텐츠, 동남아시아 컨텐츠, 처음에 제 한 4, 5년 전에 영상을 보면 일체 다른 얘기가 없었고요. 그저 한국 교민들이 와서 사기당하지 않고 또 자기의 이권만 생각해서 남에게 피해를 준 사람들 폭로성 유튜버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유튜버를 하다가 보니까 코로나가 왔고요. 코로나 팬데믹 때 저를 도와주신 후원자님들 고맙잖아요. 또 오시라고 그래서 같이 여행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같이 먹고 또 어려운 시기 도와주셨던 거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도 전하고, 그리고 이제 영상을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라오스 여행, 뭐 라오스 비즈니스, 라오스가 물가가 다른 나라 대비 저렴하니까 뭐 한 달 살기, 그러다가 국제결혼이라는 콘텐츠가 눈에 띄었죠. 국제결혼 업체들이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좀 바른 정보를 알려드리면 결혼하러 오실 때 시간이나 물질적으로 절약도 되고 마음 상하는 일이 없으시겠다 해서 다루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타지에서 많은 유튜버들이 들어오시면서 이제 반문화 유흥 쪽으로 많이들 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반문화 유흥인데 좀 제대로 된 곳 가서 한국 분들이 골탕 먹지 않고 즐길 수 있는 곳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라오스는 가난한 나라다, 못 사는 나라다, 뭐 몇만 원이면 다 된다. 그 가난한 나라에 저렇게 좋은 승용차가 커피숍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민들과 제가 사는 이 라오스를 완전히 싸구려 후진국, 빈국, 불결한 곳, 헐게 마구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소개를 하는 거에 좀 속이 상했죠. 그래서 그렇지 않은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또 제가 그렇게 사실에 딱 정론을 세워서 아닌 건 아니다, 그런 것은 그렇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것을 좋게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제가 여행사를 하고 있다니까 여행을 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과 같이 투어하던 이야기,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이 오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것을 많이 좀 싫어하시는구나, 거기에 콘텐츠를 맞췄죠. 그러다 보니까 때에 따라서는 악성 댓글에도 <laughs> 시달리고 ສະບາຍດີ ทำงานจบแล้วครับ ทำงานจบ กลับบ้านแล้ว กลับบ้านแล้ว 아니 โรงแรม โรงแรมทำงาน 여기 호텔 아나마이 청소하는 종업원들인데 퇴근한답니다. <laughs> 제가 카메라를 그냥 갖다 들이댔어요. 그래도 그냥 말 걸면 대답해주고. 그래서 라오스가 촬영하기는 정말 좀 편해요. 그러다 보면 악성 댓글도 오고 좋은 또 응원해 주시는 메시지도 받고 또 힘도 나고 그랬지요. 그래서 저는 유튜버를 하면서 사실 그냥 라오스를 단순하게 소개하고 제가 어떤 평론을 하지 않고 제 나름대로 정의를 내리지 않고 그냥 보여드리는 것으로만 만족을 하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많이, 그러니까 곡해 휘어져서 보여주고, 이게 직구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당구 칠 때 그 왜 옆으로 초점을 주잖아요. 그런 식으로 사이드 각에 맞춰가지고 사람들을 이제 동남아시아 특히 라오스는 못 사는 국가니까 쉽게 보고 오셔도 된다. 뭐 한국 사람이면은 이곳에 오면은 우리가 옛날에 한국전쟁 끝나고 미국인들, 미군 보면 약간은 선망의 대상으로 봤던 그런 눈높이로 봐준다라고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아니거든요. 해외여행이 자유화된 1989년, 90년에는 한국인들이 오면은 많은 사람들이 한국인에 대해서 호기심이라든지 뭐 그런 것을, 여기 아저씨 한국인 전투복 야상 입고 있어요. 라오스 사람들 최고의 의상입니다. 그런데 1990년대만 해도 오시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신기해하고 호기심을 갖고 대했던 거 맞는데, 지금은 한국인들이 뭐 좀 많이 나옵니까? 그 오셔서 정말 현지인들에게 좋은 이미지로 그렇게 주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값싼 나라니까 때에 따라서는 행동을 막 하고 음식점에서 소리 지르고 공공장소에서 라오스 젊은 아가씨들 앉혀놓고 무릎에 놓고 옆구리에 끼고 막 떡 주물르듯이 하고 보란듯이 그런 거. 그리고 조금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한국인들이 이제 목소리가 크니까 소리 지르잖아요. 음식점에서나 또는 뭐 접객, 유흥 접객 아가씨들이니까 뭐 함부로 대하다 보니까 현지의 라오스 사람들이 한국인들을 그렇게 지금 호기심 어려서 뭐 만나보고 싶다, 사귀어보고 싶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오는 건 특히 드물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장년층들이 한국에서 해결 못하는 장년층의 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시잖아요. 솔직히 한국 장년층 선배님들 10명 오면 8명은 목적이 그곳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여기서 영상활동하는 사람들 뭐 오면은 그냥 뭐 시골에 허름한 집 하나 얻어서 집 하나 없는데 한 300, 400불 주고 18, 19살 애들 뭐 돈 1, 200불씩 주면 몇 명씩 와서 같이 합숙하면서 삽니다. 그리고 한국의 아저씨들은 얼마나 열광하는 거예요. <laughs> 한국에서는 진짜 누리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여기서 가능하다니. 그래서 오고 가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런데 저 강 건너 태국 있잖아요. 태국은 자국 여성을 뭐 그렇게 무시보고 대했다든지 태국 국민을 우습게 알고 돈 몇 푼 가지고 쥐락펴락 하는 것을 만약에 태국인이 누가 신고라도 하면 바로 잡아갑니다. 증거와 확실한 물증이 없어도 태국 경찰은 무조건 잡습니다. 그나마 라오스는 다행인 게 라오스 공안은 정확한 증거 자료와 부인하지 못할 확실한 건이 되면 그때 체포를 합니다. 그러니까 라오스가 태국 관광하기 며칠 다녀가기는 태국이 편해요. 그러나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다섯 달 살다 보면 라오스는 외국인에 대해서 큰 잘못, 뭐 폭행이나 강력범죄를 저지르지 않으면 여권 없이 돌아다녀도 검문 한번 하는 적이 없어요, 라오스. 제가 라오스에 거의 지금 5년 반, 6년 가까이 있으면서 검문하는 거 못 봤습니다. 근데 태국은 수시로 사람 많이 모이는 곳, 특히 한국인들 많이 오는 곳은 검문을 해요. 그래서 태국에 가면 한국 남성들이 조금 행동을 조심하면서 라오스에 오면 그런 것들을 쉽게 생각해서 함부로 행동을 하는 거죠. 근데 라오스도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국가의 자존심을 스크래치를 낸다든지 라오스 사람들을 거지 동냥하듯이 뭐 막 나눠주고 뭐 사진 찍고 영상 찍고 전 세계 인터넷에 유포하고 그런 것을 금지시켰잖아요. 라오스 전전 대통령이, 촌말리 사야손 대통령이 열받아가지고 막 그때 잡아들이고 대단했었습니다. 2015년 16년에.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할 때 뭐 이유 없이 라오스가 순수하고 착하고 순박하고 복잡한 생각 안 하고 단순하고 따지지 않고 막 그 어떤 논리나 원리에 의해서 캐고 들어가는 거 싫어하는 그런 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라오스를 오시려고 하실 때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옳지 않은 정보는 확실히 걸르시고 패싱하시고 보지도 마세요. 오죽하면 나이 먹고 여기 와서 말도 안 되는 정말 뇌피셜로, 경험도 많지 않아요, 그런 분들. 거의 1, 2년 살아보고 나름대로 막 라오스의 해설가가 돼서 가끔 라오스에 오가면서 국제결혼 일을 거들어주고 그 일을 연결하고 거기서 수수료를 먹어가면서 뭐 결혼업체의 대가 행세처럼 뭐 TV조선 이것은 정치다나 돌직구쇼 채널A 나오는 패널들처럼 <laughs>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때 제가 쓴웃음이 난답니다. 오늘은 조그만 라오스 호숫가에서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은 저 위에서 지금 열심히 뛰어놀고 있는 라미와 라미 돌보미를 정말 24시간 열심히 하는 우리 라미 엄마, 저기 보이죠? 올라가는 거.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